세계로, 미래로, 우주로. 안녕하십니까? 금성 이재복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분 만에 한국 최초의 고등학교, 바로 경신고등학교를 탐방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경신고등학교는 천구백육 년 한국 근대 교육의 시작과 함께 문을 열었습니다. 무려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죠. 당시 경신학교라는 이름으로 시작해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인재를 양성했습니다. 학교의 역사는 곧 대한민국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민족의식을 고취하고 독립운동을 지원하는 등 시대의 아픔을 함께했습니다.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이곳에서 배출되었죠. 광복 이후에는 한국 사회의 발전에 기여할 인재들을 배출하며 명문사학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경신고등학교는 훌륭한 교육, 환경과 전통을 바탕으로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인재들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경신고등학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자율성을 존중하는 교육 방식입니다. 학생들의 자율적인 학습, 동아리 활동 등을 적극 지원하며 창의적이고 주도적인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경신고등학교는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둔 졸업생들을 배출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에서 리더로 활약하는 동문들의 활약은 학교의 자랑이자 긍지입니다. 삼 분 만에 경신고등학교의 역사를 살펴보니 어떠셨나요? 단순한 학교를 넘어 대한민국의 역사와 함께해온 경신고등학교, 앞으로도 그 훌륭한 전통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